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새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 속에서 우리 주님을 소망으로 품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님을 바라보며 영원한 기쁨, 평안을 누리며 주님 안에서 늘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신뢰함으로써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희에게 듣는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또 깨닫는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진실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원래 말씀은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인데 우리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하더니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침대에 숨겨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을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냈습니다. 그들은 라합의 집에 머무는데 어떤 사람이 이 사실을 알고 여리고 왕에게 고발합니다. 여리고 왕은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서 라합의 집에 머물고 있는 정탐꾼을 끌어내라고 명령하며 그들은 이 땅을 정복하, 정탐하러 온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라합은 왕의 명령에도 두 정탐꾼을 지붕 위에 숨기고 왕이 보낸 사람에게 그들은 이미 갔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후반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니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아멘. 두 정탐꾼을 숨겨준 라합의 선택은 자신의 목숨을 잃게 만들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과, 당시를 보면 왕의 말은 곧 법과 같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라합을 보면 이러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한다라고 거짓말을 하며 두 정탐꾼을 숨겨줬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이 발각되면은 라합은 왕이 보낸 사람들에게 잡혀가서 죽음을 면치 못할 상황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라합이 이러한 선택을 하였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구 절 상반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계획을 믿었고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면서 홍해를 가르신 일과 가나안 땅에, 땅에 있는 땅 앞에 있는 요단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을 전멸시킨 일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분명 같은 것을 들었지만 다르게 반응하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부류의 사람, 여리고 왕과 어떤 사람, 그리고 다른 부류는 그 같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계획을 신뢰하고 믿는 두 사람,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리고의 왕과 백성의 두려움은 그 사실을 듣고도 회개와 순종으로 이어나가지 않았고 오히려 두 정탐꾼을 잡아 그들이 보고하러 돌아가지 못하도록 하게 하려 했습니다. 그들을 잡는 것, 결국은 이 두 정탐꾼들이 잡힌다면은 그동안 여리고 왕에서, 여리고 땅에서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봐왔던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다시 돌아가서 보고할 수 없었기에 여리고 왕은 이 두 사람을 잡아서 그렇게 하려고 했었습니다. 여리고 왕이 생각했을 때 단순히 자신의 생각에서는 그 땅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것에서 만족할 수 있었겠지만 큰 그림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이 여리고 왕의 선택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라합은 어떻습니까? 같은 이방인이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며 고백했고 자신이 거주하는 그 땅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것을 안다고 고백합니다. 라합의 이러한 고백은 단순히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과 그분의 계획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라합은 자신의 선택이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고 두 정탐꾼을 숨겨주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여리고 왕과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심판을 면치 못하였고 라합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불순종 아니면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은 때로 세상의 기준과 맞지 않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연약하다고 느껴지고 어리석다라고 여겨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기다리고 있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단순히 마음속에 확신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라합처럼 믿음으로 행동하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먼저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라합이 자신의 목숨을 빼앗길 위기 속에서도 상황 속에서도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내, 자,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조영미 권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두 자녀의 가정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신실한 믿음을 더하시고 영육이 강건하도록 붙들어 주실 것을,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이어서 문경혁 권사님 기도 제목입니다. 큰딸 가정에게 평안을 주시고 고삼인 손자 지혜 주셔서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남편 김범서 성도님과 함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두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들은 말씀을 붙들면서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와 환우와 나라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